중국 고전시 시리즈 제1편 월하독작 이백. 화하 일호주 독작 무상친. 꽃밑에서 한 병의 술을 친한 벗도 없이 홀로 마시네. 거배 요명월 대영 성삼인. 잔을 들어 밝은 달을 맞이하니 그림자를 더하여 세 사람이 되었네. 월기 불해음 영도 수하신. 달은 본디 술 마실 줄 모르고 그림자는 내 곁을 따를 뿐. 잠반 월장영 행락 수급춘. 잠시 달과 그림자를 벗하여 봄철 한때를 즐기고자 하네. 아가 월배해 아무 영능난. 내가 노래하면 달은 배회하고 내가 춤추면 그림자가 어지럽게 흔들리네. 성시 동교환 취후 각분산. 깨어서는 함께 어울려 놀지만 취한 뒤에는 각기 서로 흩어지네. 영결무정유 상기막운환. 영원히 속박없는 정겨운 교류를 맺어 멀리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서로 다시 만나기를 기약하세. 춘일취기언지 이백. 처세 약대몽 호의노기생. 세상에 사는 것은 큰 꿈을 꾸는 것 같으니 어찌 그 삶을 수고롭게 하리요. 소위 종일취 태연 와천영. 그러니 하루종일 취하여 앞 기둥 아래 무너져 눕는다. 강래 면정전 일조화감명. 깨어나 뜰 앞을 바라보니 새 한 마리가 꽃 사이에서 우네.
참은 여하시 춘풍 어류행. 홀로 묻노니 어느 때쯤 되었는가. 봄바람에 꾀꼬리가 말하듯이 지저귀네. 감지욕탄식 대주황자경. 이에 감동하여 탄식하려고 술을 대하니 술이 다했는가 술잔이 또 저절로 기울어지네. 호가 대명월 곡진 이망정. 소리 높여 노래하며 밝은 달을 기다리니 곡이 다하자 이미 감정이 사라지네. 독작 이백. 천약 불해주 주성부재천. 하늘이 만약 술을 좋아하지 않았다면 주성이 하늘에 있지 않았을 것이고, 지약 불해주 지응무주천. 땅이 만약 술을 좋아하지 않았다면 땅에는 응당 주천이 없었으리라. 천지 기해주 애주불괴천. 하늘과 땅도 이미 술을 좋아하니 술 좋아하는 것이 하늘에 부끄럽지 않네. 이문청비성 부도탁여현. 이미 맑은 술은 성인의 비함을 들었고 또 탁주는 현인과 같다고 말하도다. 현성 기이음 하필구신선. 성현 같은 술을 이미 마셨으니 어찌 반드시 신선되기를 바라겠는가. 삼배통대도 일두합자연. 석잔을 마시면 대도에 통하고 한 말을 마시면 자연과 합치되네. 단득취중취 무리성자전. 다만 취중의 흥취를 얻으면 그뿐 깨어있는 자에겐 전하지 말게.